<laughs> 오. 이거 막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막 가셔도 돼요?
오.
어어어, 오, 어어, 우와.
아, 이거.
네, 예,
의원님,
와, 이런 건 가격이 얼마나 돼요?
아니요.
예?
이거 가격이 얼마나 돼요?
한 7천만 원 정도 돼요.
7,000?
예.
의원님 사시겠는데요, 이거?
예, 예, 아니, 아니. 거기 되면 다 따라오시면 안 돼요. 다 따라오시면 세차장이라 정신이야.
어떤 건 아니겠죠.
네.
다 저희
따라오는 거 아닐까?
가셔야 돼요.
안 내리실 것 같은데요?
네, 괜찮아요. 원래 6시, 이제 이거 끝나고 바로 6시 퇴근길 인사니까 시간 넉넉합니다.
이거 밭 다 갈고 가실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실시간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 네.
네네.
<laughs> 의원님! 선거운동 가셔야 됩니다!
<laughs>
그만하세요! 아, 저 의원님. 원래
의원님 오늘 밭 다 갈아야 가실 것 같아요.
이제 가셔야 합니다!
오, 바퀴가 크니까.
어디 가셔?
퇴근길 인사 가셔야 돼요!
아, 운전할 때는 올라가 있다가.
찍어. 영상 찍었어?
예,
찍어봤어. 이건 아니지! <laughs> 오, 너 이쪽으로 오시면 안 돼요!
아, 의원님 퇴근길 인사하러 가셔야 되고요. 그만 가셔야 됩니다! 의원님! 예, 아, 다행이네요. 네. 네네네. 아이고. 의원님이 농사에 욕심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고향이 어디시죠?
저는 시내에서 농사졌어요.
아, 그러시구나. 어쩐지 피부색도 구릿빛이라.
예, 예.
그래도 만 되어 나오셨으니까 이거 청년 농부 애향이 있는데 한번 드려보세요. 사진 한번 찍고.
자, 우리 청년 농부입니까?
네,
네.
예.
청년 농부입니다.
몇 살입니까?
이제 34입니다.
34.
얼굴이 안 보입니다, 농님.
네.
얼굴이. 네.
34.
네.
야, 그러면, 아, 진짜 젊은이네.
<laughs> 이제 영농에 이제 종사한 지는 7년 정도 됐고요.
네. 네.
원래 한농대 출신입니다. 네, 대학을 한농대 나와가지고.
아, 그래요? 그러면 이 지금 논 몇 평이나 하고 있어요?
네. 저는 논으로는 180마지기, 그러니까 평수로 치면 3만 6천 평,
우와.
다 본인 거예요, 그거?
다수로는 이제 50마지기 만 평.
본인 거요?
본인, 제 거는 이제 일부 있고요. 아버지 거 조금 있고, 그렇게.
아, 임대는 아니네, 그러니까.
예. 임대는 일부 있어요. 예, 예.
임대, 부자네.
아, <laughs> 부자 아닙니다. <laughs> 네.
아, 아버님, 그, 다 유산으로 상속받을 거 아니에요, 지금?
아, 그 동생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동생들은 빨리빨리 도시 나가서 자리 잡으라고 하세요.
아, 이미 쫓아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쫓아내고 있으니까.
<laughs> 예.
네, 지금
아이고, 그렇구나.
네.
아, 근데 타보니까,
예, 예, 예.
지금 실시간으로 나가고 있어요.
아, 재미는 있는데, 이게 재미로만 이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많이 걸려요.
네.
이게 하다 보면.
농기계 값이 너무 비싸고, 또 면세유가 있지만 또 비싸고, 그래서 국가 정책으로 좀 기계도 좀 이렇게 저렴하게 좀 팔 수 있고, 좀 임대도 좀 저렴하게 해달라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면세유도 좀 더 싸게 해달라고
예.
네,
그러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그 면세유 싸게 하는 게 굉장히 피부에 와닿겠네.
그렇죠.
네.
그게 진짜 실질적인 정책이죠. 우리 피부에 와닿는 정책입니다. 마침 또 사장님. 그러잖아요. 저희가 기념 촬영 한번 아까 못했다고 지금 여기 왔어요.
아니, 근데 트랙터 이거 하나 얼마예요?
이거는 전에 거랑 한 7천.
7천만 원?
네.
이야, 이 7천만 원이랍니다, 이거.
아, 같이 예.
아,
아, 따로 한번. 예, 예.
따로 한번 찍고.
아, 따로 한 건, 예.
1번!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
대통령!
화이팅!
이재명!
<laughs> 이재명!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같이, 마지막으로 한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 농부.
번만 더. 예.
네.
예, 잠깐 청년 농부. 아, 잠깐 청년 농부.
아, 청년.
자, 청년 농부랑은 유튜브를 하나 찍어야 되겠어.
아, 좋습니다.
유튜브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큐 해주세요.
레디 액션.
네, 여러분 여기는 함평, 여기 보시다시피, 소 풀 먹이, 지금 베고 있고, 지금 초벌 작업, 지금 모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청년 농부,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신성환이라고 합니다.
네, 한농대 출신이고, 아버지 땅을 지금 물려받을 예정입니다.
예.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기계가 한 마리라네.
네.
하나에 한 7천만 원 한다고 그러는데, 본인이 샀습니까?
제가 산 것보다 아버지 도움으로 많이 샀습니다.
아버지가, 예.
예.
아버지에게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또 큰 돈을 <laughs> 저한테 많이 투자해 주셨는데 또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 이재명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유튜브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이제 가시죠.
네.
고생하십시오.
네. <laughs> 아이고, 재밌네.
고생하십시오.
청년농부 힘내라고 한번 화이팅하고.
자, 청년 농부 힘내십시오. 화이팅! 네, 청년 농부 신성환. 네, 34살 전도가 양양한 아버지로부터 땅 36,000평을 물려받을 예정인, 네, 아주 전도가 유망한 청년 농부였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옆에는 농기구 파는 사장님. 네? LS 트랙터. 네, 함평 대리점. 네. 사장님은 좀 얼굴이 돈이 있게 생겼어요. <laughs> 돈이 붙겠어요, 보니까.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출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저거 제가 땅 간 거예요, 저거. <laughs> 네, 갈다 말았어요.
근데 갈다 말으셨네요. <laughs>
아야.
함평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 법사위원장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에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고.
네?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가는 데가 어디죠?
아, 이제 퇴근길 인사를 하러 감정 오거리로 가고.
아, 퇴근길 인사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마침 비가 많이 오네요.
네. 함평 국민 여러분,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저는 국회 법사위원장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새로운 대통령 이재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번 이재명. 감사합니다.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저는 국회 법사위원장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무너진 민주주의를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여기 파도 많이 쓰러져 있는데.
양파입니다, 파가 아니라.
양파입니다.
네. 양파가 미시들 때는 저렇게 고개를 숙입니다. 사람도 고개를 숙일 때가 알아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양파도 밑이 있을 때는 고개를 숙인답니다. 안녕하세요. 함평 국민 여러분, 저는 국회 법사위원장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저희가 이제 퇴근길에서.